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마칸 GTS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현재 3만 킬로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트윈 듀얼 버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휠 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확인하겠습니다. 실내 확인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패들 시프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대기판상 주행거리는 34,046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좌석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